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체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일단 뭐 가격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뭐 큰 거 한 방이 없다 보니까 아, 이거 크게 갈까? <laughs> 예, 애매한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하지만 차트는 이렇지만 내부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은 이 차트보다 훨씬 좋거든요. 그러면 요거 잘만 이용하면 큰 거 하나 결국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서 봐야 되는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요즘 시장 많이 어렵죠. 그래도 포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최근에 정확히 어떠한 코인이 나갔냐? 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에 리스크 코인 천육백사십오 원에 천팔백사십 원까지 보자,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? 최근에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. rebranding 및 mainnet 오픈이라는 호재 일정이 남아있기도 했었고, 최근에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. 어떠한 차트의 상황이었냐? 소개를 해드렸던 구간이 여기였는데 일단 그 전날부터 꾸준하게 가격 방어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죠. 그런데 이 거래량이 이 이전보다 조금 더 올라온 부분도 있었고, 어, 이렇게 상승을 하려는 시도도 꾸준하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거 올라가면 역헤드앤숄더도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, 야, 이거는 잡아야 된다. 자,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, 얼마 지나지 않아 어떻게 되었다? 가격적으로 천구백육십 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. 그러면 천팔백사십 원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달성 완료되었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이고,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이상의 누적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 이상에서 잘 버티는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는 정말 최소치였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리스크만 있었을까요? 아닙니다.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? 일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에요. 칠리즈 백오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런데 칠리즈 지금은 조금 빠졌다라고 하지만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? 백육십 원까지, 백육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. 그럼 이 종목도 누적 수익률 십이 퍼센트 달성 못하는 게 이상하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그러면 두 개 합쳐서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혼자 하면서 이 정도 수익률 못 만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이 부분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. 화면에 보이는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을 답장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내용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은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이 비체인 현재 어떤 내용이 공개가 되었냐면요. 작년 십이월 달에 월마트 차이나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맺었었던 게 있었는데 이에 대한 성과가 보여졌습니다. 근데 transaction이 이거 하나만으로 얼마가 나왔다? 이억 건이 돌파가 되었다. 그러면 억건 단위의 transaction이 이렇게 딱 데이터로 찍히게 되면은 비체인 현재 내부의 데이터부터 수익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게 급등을 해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어, 야, 이거 엄청나게 성장을 했네. 딱 그 상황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앞으로 우리가 봐야 될 건 뭘까요? 단순합니다. 월마트가 앞으로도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. 그럼 비체인의 가격 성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 하나고요. 그리고 이 월마트가 이게 효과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잖아요. 다른 기업들에서 러브콜을 날리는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비체인의 성장성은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내부적인 이러한 사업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해서 말씀드리면 비체인은 중화권 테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중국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면 이 미국의 현물 이티에프가 이 비트코인 중심으로 지금 승인이 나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있잖아요. 우리도 질 수 없다. 지금 신청서 제출 초읽기 들어갔습니다. 물론 승인은 오월이지만 과거 미국에서 관련 내용이 나왔을 때 딱 신청서 넣을 때마다 계속해서 시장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었잖아요. 그래서 요거 얼마 안 남았다고 블룸버그가 대놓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향후 후속 내용 나올 때마다 아, 빠르게 한 번씩 꿈틀거릴 가능성이 높구나. 그러면 업황 좋고 개별적인 데이터 좋고 비체인은 재평가의 순간이 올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꾸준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저항을 만들었던 이십일선 돌파하게 된다면 이때부터 상승 시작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근데 지금 거의 돌파 직전까지 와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 방금 봤던 이러한 내용이 좀 나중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여기 딱 뚫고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, 얼마 안 남았네 라고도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. 그러면 삼각 수렴 이후에 발산이 추세의 전환이 여기부터 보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요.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저항 일 차로 보시고 돌파하면 전고점 생각을 하면서 차트의 디테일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말은 좀 쉽게 써도 직접 하려고 하면 또 다른 내용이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근데 뭘 봐야 되는지는 봤잖아요. 약간 이 정리가 안 돼서 그런 어려움을 느끼는 건데 이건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비체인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이거 정리된 거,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개별적으로 두 가지 이슈 봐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 볼 수 있는 사이트, 이거 공식 홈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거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요즘 이 시장의 상황을 보시면은 너무 좀 혼자 하기 힘들다 느껴지실 겁니다. 오르는 것도 조금 올라가고 금방 빠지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곤 하니까요. 자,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자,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, 자, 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에 리스크코인 천육백사십오 원에 천팔백사십 원까지 십이 퍼센트 부자 안내를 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? 최근에 수급이 굉장히 좋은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수급을 만들었던 이 mainnet 업그레이드 예정, rebranding 예정의 이 호재가 임박을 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나쁠 게 없고 어떻게 보면 지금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일 순위로 봐야 됐고 좋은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그 기회가 뭐였냐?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요. 자, 보이십니까? 가격 방어를 현재 자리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했습니다. 자, 그런 상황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려는 이러한 시도가 보여지는 것도 확인이 될 수 있었죠. 자, 그런 상황에서 이 구간에 아, 이건 들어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삼각수렴 그리고 이 구간만 하더라도 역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어떻게 되었다? 지금 가격적으로요. 천구백육십 원 이상까지 꾸준하게 올라와 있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매도가 많이 나와도 그걸 순식간에 잡아먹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럼 천팔백사십 원 이 구간을 봤던 우리는 아, 이거는 무리 없이 달성되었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십이 퍼센트의 수익이 정말 최소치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최소치. 그런데 리스크만 있었을까요? 아닙니다. 그 전에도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칠리즈 백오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, 자, 칠리즈 지금은 좀 많이 빠졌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? 백육십 원. 그리고 우리가 목표로 하였던 이 백오십 원 가격 이상도요, 꾸준하게 며칠 동안은 횡보했습니다. 그럼 얘도 아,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못 봤다면 그게 이상한 거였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럼 두 종목 합치면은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혼자 매매하면서 이 정도 수익 못 만들었다? 이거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는 데 있어갖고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를 해주시고 있는데 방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단순해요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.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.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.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 키우려고 이거 고생고생하면서 고르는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